자, 심화 문제 1번. 9개의 숫자 사이에 덧셈과 뺄셈 기호만을 넣어 다음과 같이 100을 만들었습니다. 여기는 덧셈, 뺄셈만 넣으래요. 근데 9개의 숫자, 하나, 둘, 1부터 9까지 숫자 사이에. 그런데 이거를 두 개씩 붙여 쓰기도 했네요. 다음과 같이 100을 만들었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덧셈과 뺄셈 기호를 가장 적게 사용하여 100을 만드시오 그랬어요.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하란 얘기는 이런 식으로 숫자 두 개를 붙여서 두 자릿수를 만들 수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. 왜냐면 가장 적게 사용하라고 했으니까. 9, 8, 7, 6, 5, 4, 3, 2, 1, 1 덧셈 뺄셈만 넣어서 100을 만드는 수 중에서 이 연산 부호를 가장 적게 사용하려면 이 덩어리가 커야겠죠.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이 숫자를 다 한 개씩으로 한 자리 숫자로 본다면 덧셈이 뺄셈이 들어오면 몇 개 들어가나요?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쵸? 8번 쓰게 될 거예요. 근데 이게 두 자리 숫자를 보게 된다면 몇 번 쓰게 되나요? 하나, 둘, 셋, 네 번만 쓰면 되고, 이게 세 자리 숫자가 된다면 하나, 둘, 두 번만 쓰면 되죠. 그래서 제일 가장 쓰려면 세 자리 숫자로 이 덧셈 뺄셈만 써서 100을 만들어 놓으면 그게 제일 적게 쓰이는 거예요. 그러면 봅시다. 세 자리 숫자로 쓰게 되려면 뭐 이렇게 나눠줄 수 있겠죠. 이렇게만 나눠줄 수 있겠죠. 9, 8, 7, 100이 되려면 빼줘야 되겠죠. 9, 8, 7 빼기 첫 번째 세 자릿수로 나눌 때 987 빼기 654 해주면 이거 얼마인가요? 요거 해주면은 2, 3, 3이 되네요. 2, 3, 3에서 더 빼줘야 되죠. 100이 되려면. 근데 3, 2, 1은 뺄 수가 없고 32를 작은 숫자를 빼도 안 돼요. 이거를 뭐 그렇다고 더해줄 수도 없죠. 더해주면 더 커지니까. 세 자릿수일 때는 987이 일단 들어가고 나면 다 안 되겠네요. 그러면 더 작은 숫자인 876, 876 빼기 그보다 제일 큰 숫자 543을 빼줘도 800에서 500 빼기 한 300 차이가 나죠. 700에서 세 자리가 연속된 세 수를 붙여서 세 자리를 하게 되면 그 차이가 거의 한 300씩 7에서 4를 빼니까 300씩 나게 돼요. 여기도 7에서 빼면 3, 8에서 5 빼면 3, 9에서 6 빼면 3이죠. 200이 아니고 300 정도씩 차이가 나요. 그래서 100은 될 수 없겠다. 세 자릿수일 때는 안 되고, 그러면 그 다음번인 두 자릿수, 두 자릿수씩 묶어가지고 만들어보자.
그러면 9, 8, 7, 6, 5, 4, 3, 2, 1을 우리가 지금 만들려는 건 100을 만들 거예요. 두 자릿수씩 이렇게 묶어볼 수 있겠죠. 98에다가 나머지를 어떻게 해야지 100이 되느냐. 두 개씩 나눠주는 게 이제 제일 작아지는데, 그 다음에 무조건 빼줘야 되겠죠. 이거를 더해주면 100이 넘어버리니까 요거 이렇게 먼저 해줘 봤더니 얼마 차이가 나냐? 22 차이가 난다. 이제 22하고 나머지 숫자를 해서 100이 돼야 돼요. 1부터 5까지 다 더해도 22하고 해도 100이 안 되죠. 이번에도 두 자리 숫자를 만들어줘서 이번엔 더해줘 보자. 커져야 되니까 100이 되려면 100으로 계속 향해 가고 있어요. 76, 76하고 3, 2, 1 보니까 32는 돼야지. 또 두 개 합해주면은 32가 되면 100이 넘어버리죠. 그럼 32가 되면 안 되겠다. 요거 안 되고, 그러면 21이랑 되느냐? 21 요로 가보자. 그럼 76, 21은 90 얼마인가? 6에다 7. 그럼 아까 여기 3 남았죠? 여기 1의 자릿수 3이 남았어요. 그럼 97 더하기 3 하니까 100이 되네요. 다행스럽게 처음에 98로 했을 때 98로 두 자릿수를 묶었을 때 한 번에 지금 100이 나온 식을 구했어요. 어떻게 하자면 요건 빼줬고 요거는 54를 더해줬고, 여기 32를 하려니까 여기 32를 더하면은 넘어버리고 빼주면 또 너무 작아져 버리죠. 그래서 21로 왔더니 97에 대해서 1은 더해주고 97이 되고 3만 더 더해주면 100이 되더라. 요런 식을 구했어요. 98 두 자리, 76 두 자리, 54 두 자리 하고 3 말고 건너뛰어서 32를 하면 너무 커진 숫자가 돼서 21을 더해주고 나머지 3을 이걸 한 자릿수로 하는 두 자리 수를 몇 번 썼냐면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홀수니까 9개의 숫자니까 두 개씩 묶어주면 4개와 1개가 남겠죠. 요렇게 끊어줬을 때가 제일 가장 적게 쓰인 거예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연산기호를 4번 쓰는 게 가장 적게 쓰는 거다. 이렇게 해서 100을 만들어 봤습니다. 만약 이렇게 해서 안 됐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요? 아까 100일 때도 987에서 안 되니까 876에서 또 빼줘봤죠? 이번 이제 87에서 또 이렇게 밑으로 나가가지고 87에서 또 두 자릿수씩 묶을 거니까, 그쵸? 한 자리 빼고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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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묶었을 때가 두 개씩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두 개씩 네 번 묶어주고 8, 7, 6, 5, 4, 3, 2, 1 네 번 묶어주고 9 하나 남았을 때가 또 이게 연산이 네 번 들어서 가장 적은 경우의 수예요. 그 경우를 해서 또 100이 나오는지 봤을 거고, 그것도 안 되면 또 이제 76으로 갔겠죠. 76 하는데 76으로 가려면 또 98이 살아있으니까 또 마찬가지가 되네요. 또 처음 요런 식으로 됐을 거예요. 이렇게 1번 문제 풀어봤습니다.